안녕하세요. 프로리폼 수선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밍크코트 아래 단 커팅해서 뷰티 목도리 리폼 했는 걸 이어서 오늘은 어, 소매를 이용해서 후드 만드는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는 여기 폭스 후드인데 여기에 끈은 아닌데 가봉할 때 사용했던 겁니다. 그리고 어, 패턴을 제작하여 다른 원단으로 붙여 보았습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핏이 나와서 오늘은 음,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당연히 카라는 차이나식으로 된 카라는 없어져야 되겠죠. 없어지고 어, 오늘은 후드 작업을 끝내고 다음번에 조끼 리폼하는 작업하고 단 작업하고 같이 또 영상을 올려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음, 후드 달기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작업실로 들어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작업실에 들어왔습니다. 자, 시간 관계상 이 패턴 작업이라든지 다른 거는 미리 좀 해놨습니다. 자, 요 부분은 목 부분인데, 자, 후드가 후드 패턴인데 여기는 앞쪽, 머리 쪽, 목 쪽인데 이 부분 어깨 라인 표시 났지. 자, 그러면은 이 목은 전체, 이게 전체 목 라인입니다. 이 목 둘레하고 이 목 둘레랑 여기 목 둘레가 맞아야 되겠죠. 그러니 어, 목둘레를, 목둘레를 체크해 보니 이십사가 나옵니다. 이십사 조금 만닥이 나옵니다. 자, 그렇게 작업하였고, 요 앞부분은, 요 너치 표시된 요 앞부분은 후드 안단입니다. 끝에 테두리 단, 바로 이쪽 끝을 바로 안감과 연결하면은 잘못하면은 밖으로 나올 수도 있고 피도 살지도 않고 값어치도 없어지고, 그렇기 때문에 안단 처리를 했습니다. 이 부분은 요 이 부분 어, 원단이 넉넉하면 많을수록 넓을수록 좋은데, 음, 이거는 소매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인치 정도 했습니다. 자, 그렇게 이해하시고, 자, 우선 안감도 시간 관계상 제가 여기까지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. 자, 옷을 제작할 때처럼 밑가시, 일본말 밑가시, 보통은 안단, 안단, 요까지가 안단 내가 안감은 여기서부터 필요하겠죠. 여기서부터. 자, 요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요 상태로 시접만 놔두고 커팅하면 됩니다. 그러면 안감 먼저 커팅을 하고, 자, 목 부분에는 너치 표시. 자, 안감은 되었고, 그 다음에 일반 작업도 아니고 어, 밍크 작업이기 때문에 패턴을 먼저 제작을 하면은 이 패턴은 목 부분에서 사람이 목에서 머리까지 길이가, 패턴은 이 목 부분에서 머리까지 길이가 어, 본인들이 입었을 때 목에서 머리 길이를 측정하고 약간 여유를 두고 여유를 두고 뒤에는 두상 쪽에 그런 쪽으로 어, 패턴을 제작하면 될 겁니다. 그리고 목은 당연히 맞아야 되겠죠. 그리고 바로 작업하시지 마시고 다른 원단에 이런 패턴 모양을 어, 커팅을 해서 한번 핀으로 가봉식으로 해봅니다. 일반 의류도 아니고 밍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는 게 좋습니다. 자, 요걸로 해서 완성되기 때문에 이거는 버리고, 자, 요 부분도 시간 관계상 미리, 미리 재단을 해놨습니다. 요거는 안단, 요거는 후드, 요 모양대로 이렇게 제가 먼저. 그리고 중요한 거는 혹이라도 어, 이 패션은 대칭이라 그랬습니다. 그러면은 혹이라도 한 방향으로 이렇게 재단하면 큰일 납니다. 항시 이쪽 한쪽, 이쪽 한쪽 대칭으로. 그리고 현장에서는 이렇게 하는 걸 한 방향으로 한 거는 쓰면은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몰짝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거는 왜냐, 한쪽 방향으로 되었다고. 절대 그럽니다. 패션은 대칭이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기억하시고, 그리고 요건 안단, 여기는 안단, 요거는 후드, 그리고 여기는 목 너치. 자, 그러면은 이 밍크 작업은 이 시접이 봉조기를 하기 때문에 영 점 이 밀리미터만 있으면 됩니다. 전체 테두리가 봉조기를 하기 때문에. 만약에 봉조기 없이 본봉 미싱으로 사용해도 영 점 이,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, 그 정도만 시접이 있으면 충분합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저는 먼저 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보통 모피는 칼로 커팅해야 되는데, 저는 이 모피 전용 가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전부터 피를 털은 자르지 않고 핀만 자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참고는 안단이나 이런 모양을, 어, 재단했을 때는 위아래를 분명히 해놔야 됩니다. 커팅하고 나면 위아래를 어딘지 구분이 안 됩니다. 위아래. 후드는 모양이 있으니까는 뭐 관계없겠죠. 항시 대칭, 대칭. 자, 그러면 커팅을 합니다. 그리고 커팅을 하면은, 어이구 씨, 커팅을 하면은 이게 조그만 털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청소기로 바로바로 처리하시고, 지금 핀만, 이 끝이, 끝이 핀만 탁 자릅니다.
이렇게 커팅하는 부분, 이 부분도 시간은 아깝지만은 전체적으로 편집하지 않고 영상을 다 올린 이유는 처음이나 몇 번 작업해 보지 않는 분들은 이 커팅하는 것도 많이 보는 게 좋습니다. 자, 커팅 작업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봉조기에 가서 커팅 작업을 시작, 자, 봉조기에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후드 중심을 이우는 작업입니다.
이 봉조기 작업은 할 때마다 그렇게 본봉 미싱처럼 빨리 되는 작업은 아닙니다. 천천히. 지금 후드 중심을 이우는 작업입니다. 봉조기는 뭐 겨울에만 사용하는 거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밍크 작업을 시작하시려 하는 분은 반드시 봉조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 밍크 코드 리폼 작업은 전체가 봉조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밍크와 밍크끼리 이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자 이어졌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앞쪽에 안단을 이어야 되겠죠. 자, 먼저 윗부분을 이우고 또 반대편으로. 자, 그리고 앞 테두리에 이렇게 후드 테두리 이렇게 이어져야 되겠죠. 이런 느낌으로 앞쪽에 앞쪽 느낌. 자, 이렇게 봉조기, 봉조기 필요하신 분들 중고 가격, 요 정도 가격 같으면은 생각보다 비싸진 않습니다. 평생 이거를 직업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, 조금, 저는 원래 있던 봉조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없애버리고 요거는 몇 년 전에 구입했는데 중고 가격으로 백팔십만 원 주었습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.
자, 봉조기 작업이 이제 마무리되어 갑니다. 자, 다 되었습니다. 작업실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.